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준송입니다. 오늘은 삼월 구일 일요일 오전입니다. 최근 시장의 변동성이 많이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의 불확실성이 급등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와중에 달러원은 정말 안 빠지거든요. 그 관련돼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시장을 보면 트럼프 관세 정책이 많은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자율과 환율을 보면 당선 후에 급등했고 취임 후에는 내려와서 결국은 제자리에 와 있거든요. 십 년짜리 이자율은 사 점 삼이었던 게 사 점 팔이 됐다가 지금 사 점 삼이 됐고요. 그리고 환율은 백사였던 게 백십 갔다가 다시 백사 됐습니다. 트럼프 당선이 십일월 오일이고 트럼프 취임이 일월 이십일경쯤 되거든요. 당선 후에는 트럼프 트레이드 효과로 이자율과 환율이 오르고 취임 후에는 이런 트럼프 트레이드들이 어, 조금 과한 거 아닌가? 첫날부터 이렇게 관세를 매기지는 않네. 그런 시장 움직임에 아, 유럽의 상대적인 선전이 있었고요. 그리고 미 재무장관 베센트의 효과도 좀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주식 쪽은 이자율과 환율과 좀 다르게 당선 후 취임 후에 계속적으로 오르다가 최근 이 주간에 급락했고요. 또 변동성 자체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특징적인 거는 달러원이 상대적으로 매우 약세입니다. 달러원은 트럼프 당선 당시에 천삼백팔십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 천사백오십 원 수준이니까 트럼프 당선 당시에 달러 인덱스가 백사, 지금도 백사인데 달러원은 천삼백팔십 원이었던 게 천사백오십 원에 있는 거고요. 옌원도 보면은 연초에 구백 원이었던 게 현재 구백팔십 원입니다. 최근 원화의 상대적 약세 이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아, 정리해보면 한 이 네 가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국민연금의 외환시장 개입의 한계가 있고요. 국민연금과 한국시장 개입은 같은 것 같지만 국민연금은 단순하게 어떤 레벨을 정하고 파는 것이고 한국은행은 시장을 조정을 하기 때문에 다른 점이 있는 것이고요. 국민은행 외환시장 개입으로는 원달러를 관리하기는 굉장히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경기 악화입니다. 우리나라 경기가 약화되는 게 아, 가장 큰 문제인데, 그래서 한국은행의 경기 낙관론, 기준금리 인하 실기 뭐 이런 것들이 다 연관이 있는 것 같고요. 어, 세 번째로는 그동안 계속해서 있었던 우리나라 자본의 해외 유출이 계속되고 있는 것 같고요. 지주 환원 문제도 그렇고 상속세도 그렇고 구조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있고, 그리고 국내 정치 불안으로 금융정책도 엉망, 재정정책은 아예 없고 통상정책, 산업정책은 아예 지금 시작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영향을 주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프 몇 개 보시죠. 어, 주식에 관련된 그래프인데요. 최근에 어, 이 주간에 상당히 많은 폭으로 빠지고 있거든요. 여기가 그 당선됐을 때거든요. 십일월 오일경. 그런데 지금은 뭐 그거보다도 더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사실은 최근에 이렇게 주식이 나빠진 거는 미국의 성장이 조금 안 좋다 이런 리포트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Consumer sentiment나 그리고 spending이나 그다음에 long-term inflation이나 그다음에 consumer price나 모든 것들이 지금 미국 주식의 약세 쪽으로 최근에 움직이고 있다 이런 현상이 있고요. 그리고 금년 초에 애널리스트들이 얘기한 예상치거든요. 거기에 비해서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미국 주식이 잘 못 오르고 있다 그런 걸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변동성이 많이 올랐습니다. 뭐 이런 걸 계산했는데요. 하루에 일 퍼센트 이상 에스앤피가 움직이는 날만 계산했더니 지금 연 육 일째라는 거거든요. 이런 경우는 별로 없다는 거고요. 여러분, 빅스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빅스도 십오 정도에 있던 게 그런 거하고 연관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그래프도 있습니다. 트럼프의 정책이 비즈니스에 관련된 불확실성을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이게 트럼프 일 기 때인데 트럼프 이 기 때는 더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왔다 갔다 하면서 비즈니스의 리스크를 훨씬 늘리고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와중에 미국의 일반 투자가들은 주식을 많이 갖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의 지금 레코드 하이에 가 있고요. 그리고 또 미국의 spending을 보면은 요 노란색이 high income이거든요. High income의 spending이 지금 더 sentiment가 더 높다는 거거든요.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아무래도 하이 인컴이 주식을 많이 갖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보면은 아, 미국 주식의 움직임이 이런 미국의 consumer sentiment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와중에 개인 pessimism이 지금 상당히 높게 올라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미국 시장의 불확실성을 증폭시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여러분들 본드를 좀 샀었는데 지난 이월 초에 한국 본드 사가지고 지금 아직 계속 들고 있는데요. 백십팔 점 육이에 사서 백십구 점 지금 공일인데요. 이게 사실 더 많이 올라갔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팔고 다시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쳤던 것 같고요. 유에스 Treasury는 삼월 초에 하나 샀는데 이거는 큰 움직임은 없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이자율은 뭐 내려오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베센트가 십 년 이자율에 대해서 계속적인 확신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주식 움직임이 과격하다 보니까 채권에 대한 안전 수요도 좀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채권 쪽은 뭐 이자율이 내려, 내려가고 채권 가격이 오르고 그런 쪽에 베팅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달러원을 삼월 사일 날 이십 계약 팔았는데 천사백육십 원 비교적 top에서 팔았는데 사실 이거 너무 많이 안 내려옵니다. 지금 달러 인덱스 움직임이나 달러엔 움직임을 보면 이게 거의 천사백삼십 원이나 이십 원에 가 있을 게 지금 진짜 안 내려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시장은 이거보다 더 높습니다. 천사백 거의 오십 원 어, 경에 가 있고 그렇다고 보면은 글쎄요, 달러원이 워낙 안 내려오니까 달러원은 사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지만 어쨌든 단기적으로 보면 이거는 좀 내려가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숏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식은 아주 작은 금액으로 에스앤피로 한 계약이게 한 삼만 불 정도 되는 원금입니다. 점 이 퍼센트 빠져서 오십만 원 정도 손해보고 있고요. 주식은 글쎄요, 불확실성은 계속 크지만 그래도 미국 주식은 오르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갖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벌고 있고요. 뭐 계산은 잘 맞고 있습니다. 지금 구좌에도 굉장히 비슷한 금액이 보이고 있고요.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장의 불확실성이 급등하고 있고요. 그 와중에 달러원은 정말 안 빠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시장의 초점인 것 같고요. 제가 이월 달에 놀다 온 이후에 아, 지금 방송이 좀 나가고 있거든요. 내일 월요일은 저녁 시간에 언더스탠딩에 나갈 것 같고요. 모레는 삼 프로의 아침 시간에 나갈 것 같은데 내일 언더스탠딩에 나갈 때 달러원에 관련돼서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응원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